주식이라도 살 걸 그랬어요. 제익입니다. 오늘은 조금 악재의 소식을 전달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중국, 미국, 유럽에서의 판매율이 감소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는 펀더멘탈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악재이기 때문에 테슬라 주주시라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이 투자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테슬라 주가 측면을 보시면 고점 이후 약 삼십육 퍼센트가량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간 악재를 요약하자면 경쟁 위협, 지속적인 반도체 칩 부족, 안전 충돌 사고, 중국에서의 판매 둔화 징후, 그리고 독일 기가팩토리의 잠재적인 지연 등 여러가지 악재들이 테슬라에게 몰아붙이는 경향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한국경제의 일면의 보도에서는 위기의 테슬라 점유율의 삼분의 일 토막이 났다라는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기차 판매 부진, 그리고 최근에 리콜, 그리고 머스크에 대한 입방정에 대한 급락, 그리고 혁신의 아이콘이라는 브랜드 이미지까지 위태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핵심적으로 다루는 건 폭스바겐, 지엠, 현대자동차로 불리는 이 내연기관의 완성차 업체가 테슬라를 턱밑 끝까지 쫓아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오월 중국의 판매가 절반 정도 감소했다는 곳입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이 한 보고서에서 테슬라의 이 하락은 중국 판매에 더 큰 영향을 받고 있다. 앞서 이제 일월부터 현재까지 테슬라의 주가가 어느 정도 반등할 수 있었던 건 중국에서의 폭발적인 판매량의 증가였기 때문인데요. 역으로 오월에서 중국의 판매가 감소되면서 이 주가에 대한 악영향을 끼쳤다고 블룸버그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요. 중국의 사월 판매량은 만 팔천 대였으면은 중국의 오월 판매량은 구천팔백 대, 거의 절반 수준으로 감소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큰 관점에서 보면 테슬라의 전기차 시장 점유율은 삼월에 이십구 퍼센트에서 사월에 십일 퍼센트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판매량이 증가한다 하더라도 전체 전기차 시장의 파이가 증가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 점유율이 하락하고 있다는 것은 악영향 중에 하나일 수 있습니다. 더 들어가서 앞서 말씀드린 중국, 유럽, 미국에 대한 판매율을 보시면 중국이 십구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로 절반, 유럽이 이십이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 아주 급격하게 하락하는 모습, 미국은 그래도 견조하게 칠십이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듯 중국, 유럽, 미국에서의 테슬라 판매량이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건 기존 완성차 업체의 추격에 의한 현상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독보적인 것은 이 중국에서의 판매량이 테슬라의 어떤, 어, 지표 중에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중국에서의 하락은 정말 뼈아픈, 어, 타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최근에 리콜 이슈들이 나오고 있고 그에 따른 분석가들의 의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육천 대의 리콜, 테슬라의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이 유압장치인 브레이크 캘리퍼 볼트가 넷슨에서 이 육천 대의 리콜을 하고 있다라고 발표가 되었고요. 그리고 안전벨트 관련된 이슈가 있어서 이 리콜 사태가 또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연이어서 이 테슬라에 대한 악재들이 계속적으로 터져 나오고 있고 그 가운데 테슬라가 어떤 모멘텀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월가의 분석가들의 사분의 일은 매도를 추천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테슬라의 주가는 장중 사 퍼센트 이상 급락을 했고, 그리고 테슬라의 주가는 전거래일보다 삼 퍼센트 급락한 육백오 달러를 기록했다. 전일 기사였는데요. 이처럼 이러한 현상 가운데 월가의 분석가들은 사분의 일, 이십오 퍼센트가 매도를 추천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는 테슬라의 주가에 대한 기세를 낮추고 저희 같은 개인 투자자들한테도 테슬라에 대한 악영향, 위기인가 팔아야 되나 라는 혼동을 주는 만큼 지금 현 상황은 그리 좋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테슬라 긍정론자 아이브스는 이러한 현상과 관련해서 다음과 같은 인터뷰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중국에서에 대해서 먼저 언급을 하고 있고요. 이 전반적인 다양한 리스크들이 작년에는 시장 분위기가 좋아했기 때문에 무시했을지언정 현재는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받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브스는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천 불로 이야기하고 있는 만큼 현재 이 환경은 악재들을 소화하는 과정이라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테슬라에 대한 악영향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어, 최근 기사에서 테슬라가 레스토랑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기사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테슬라가 레스토랑, 에스엔엘, 비트코인 등 테슬라 사업과는 조금 거리가 있는 것에 집중하기보다는 테슬라 에너지, 자동차, 에프에스디 등 본연에 좀 집중했다면 우리 주주에게는 좀 더, 어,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